그 직책에 계시는 분이 없었어요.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아, 진짜로 될 수 있는 거구나.
엄청 뿌듯합니다. <laughs> 저는 어차피 대학원 때부터 계속 여자 한 명이었어요. 자연스럽게 남자들만의 네트워킹이 형성이 되고, 사실 이제 여성들이 뭐 그런 데에 함께 합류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제가 원하는 분야의 롤모델을 만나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선배가 없었기 때문에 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던 것 같아요.
선례가 없는 게 좀 문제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취업 자리를 알아볼 때에도 동일한 것이었던 것 같아요.
경력 단절하는 걸 보면서 내가 몇 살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회의심이 들었던 것 같아요.
17년 가까이 일하면서 여성 리더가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여성이 부장이 되는 것도 사실은 그 수가 굉장히 적었고요. 여전히 이공계 여성들이 이렇게 소수로 있는 이런 집단에서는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저는 운이 좋게도 제 지도 교수님이 여성 공학도세요. 이미 18년 전에도 이공계 여성들을 위한 이런 일들을 솔선수범하셔서 많이 하신 분이에요. 제가 대학원 1학년 때 이공계 여성을 위한 뭐 장학금도 생겼고 멘토링 프로그램들도 많이 생겼었어요. 이러한 혜택들을 받고 그래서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취업을 하기 전도 마찬가지고 취업을 한 그런 사원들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이공계 여성 인력들과의 네트워킹을 통해서 멘토링을 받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져야지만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요. HP는 diversity, equality, inclusion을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수한 여성 인재를 채용하는데 회사 자체적으로 이걸 목표로 삼고 보완하기 위해서 글로벌 멘토링 시스템이라던가 여성들의 경력 단절이 이루어지지 않고 본인들의 캐리어에 성장을 할 수 있게끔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WISET 글로벌 멘토링은요, 국내 이공계 여성 대학생이나 대학원생들이 진로를 탐색하거나 본인의 미래를 설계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랩에 정말 가고 싶어요. 정말 HP lab 정말 좋다는데 엄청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대요. VR 랜선 투어를 해서 그때 정말 좋았고,
저희가 실질적으로 회사에 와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체감하기 위해서 신입사원 2명을 같이 초대를 해가지고 이 친구들의 하루 일과라던가 취업을 준비할 때 어떻게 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하는 이런 시간을 좀 가졌고요. 그래서 거의 한 새벽까지 <laughs> 즐겁게 우리는 좋지. <laughs>
그 1대1 멘토링은 자주 했어요. 앱을 만들려고 일단 멘토님께 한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거에 대한 제대로 된 피드백이 오니까 정말 좋았어요. 할 수 있는 거구나. 이 기준을 써도 되는 거구나. 제대로 프로젝트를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멘토링으로 얻은 게 너무 많았고 그 시야가 트인 그런 느낌처럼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 정말 추천하고 제가 알고 있는 후배들에게는 다 이야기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멘토링 프로그램을 계기로 내가 더 성장을 해서 이공계를 이끌어갈 이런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좋은 영감을 좀 얻었어요.
그 전에는 되게 제 눈에 보이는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그 직책에 계시는 분이 없었어요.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아, 진짜로 될 수 있는 거구나. 여성 대표도 될 수 있는 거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 본전공인 화학과 부전공인 bioinformatics 그걸 다 융합시켜서 기업을 만들어서 기업 대표가 되고 싶습니다. 정말 큰 꿈이죠.
엄청 뿌듯합니다. <laughs> 앞으로 제 후배들이 일할 이런 환경은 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요. 그리고 저는 제 자리에서 더 열심히 여러분을 응원하려고 합니다.